한국인의 커피 사랑 자세히. 한국인의 커피 사랑은 최근 몇십 년 동안 급격하게 성장하여 커피 문화가 크게 발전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은 한국인의 커피 사랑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 수 있는 몇 가지 요소입니다. 커피 소비 증가. 한국에서 커피 소비량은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전통적으로 차를 선호하던 한국인들이 요즘에는 커피를 즐기는 사람이 많아졌습니다. 카페에서의 커피 마시기, 가정에서 커피를 만들어 마시기, 그리고 휴대용 커피 음료를 구매하는 등 다양한 형태로 커피를 소비하는 경향이 높아졌습니다. 카페 문화의 성장. 한국은 다양한 카페들이 쏟아져 나오는 카페 문화가 발달한 나라입니다. 대부분의 도시와 지역에서는 다양한 규모와 스타일의 카페를 찾아볼 수 있으며 이러한 카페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커피를 제공하는 공간이 되어 왔습니다. 카페는 사람들이 모임의 장소로 사용되기도 하고 작업이나 공부를 할 때의 편안한 공간으로 활용되기도 합니다. 다양한 커피 음료 종류. 한국에서는 다양한 커피 음료가 즐겨 마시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에스프레소 기반의 음료뿐만 아니라 아이스 커피, 아이스 라떼, 프라푸치노, 카푸치노, 아메리카노 등 다양한 스타일의 커피 음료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이는 커피샵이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하고 개인의 취향과 선호도에 맞게 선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커피 문화의 지속적인 발전. 한국에서는 커피 문화가 단순히 음료를 즐기는 것을 넘어 다양한 경험을 제공하는 방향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커피 원두의 원산지와 로스팅 방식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으며 커피 토스팅, 라떼 아트, 커피 페어 등의 이벤트도 많이 개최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경험은 한국인들이 커피를 더욱 깊이 즐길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한국인의 커피 사랑은 개인의 취향과 선호도에 따라 다양한 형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전반적으로 한국인들은 커피를 즐기는 문화를 가지고 있으며 이는 계속해서 발전하고 성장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 커피 프랜차이즈 베스트 십. 한국 커피 프랜차이즈 중에서 가장 인기 있고 유명한 열 개의 브랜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 기준으로 알려진 정보이며 인기와 평판은 개인의 취향과 시간에 따라 변동할 수 있습니다. 아래는 인기 있는 한국 커피 프랜차이즈 중 열 개 예시입니다. 스타벅스. 스타벅스 세계적으로 유명한 커피 체인점으로 한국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브랜드입니다. 다양한 음료 메뉴와 편리한 매장 위치로 유명합니다. 이디야 커피 이카피 한국에서 가장 큰 규모의 커피 프랜차이즈로 매장 수와 인기도가 매우 높습니다. 다양한 음료와 음식을 제공하며 저렴한 가격과 편리한 매장이 특징입니다. 커피빈 카피빈 프리미엄 커피와 다양한 음료 메뉴를 제공하는 브랜드로 고품질 커피와 아늑한 분위기의 카페로 유명합니다. 할리스 커피 H카피 한국에서 많은 매장을 운영하고 있는 커피 체인점으로 다양한 음료와 푸드 메뉴를 제공하며 아늑하고 편안한 분위기가 특징입니다. 빽다방 PAIKSCOFFE 다양한 음료와 디저트를 제공하는 커피 프랜차이즈로 저렴한 가격과 분위기 있는 매장이 특징입니다. 투썸플레이스 티 레스 제이 프랑스식 베이커리와 커피를 함께 즐길 수 있는 브랜드로 다양한 빵과 디저트를 제공합니다. 이디야 프렌즈 이 프렌즈 이디야 커피의 자매 브랜드로 가족과 아이들을 위한 테마 카페로 유명합니다. 토마토 빙수 탐앤 탐즈 다양한 커피와 더불어 맛있는 빙수를 즐길 수 있는 커피 프랜차이즈입니다. 카페 베네시 다양한 음료와 디저트를 제공하는 브랜드로 유럽식 카페 분위기와 편안한 인테리어가 특징입니다. 달콤 커피대 카피 한국에서 유명한 음악 드라마 써닉에 등장한 브랜드로 알려져 있으며 음악과 커피를 결합한 특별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위에 열 개 커피 프랜차이즈는 한국에서 널리 알려져 있으며 많은 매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음료 메뉴, 매장 분위기, 가격 등을 고려하여 개인의 취향에 맞는 커피 프랜차이즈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